안녕하세요, Moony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네키목도리 한번 떠볼 거예요. 되게 쉽고요. 벨벳 실로 떠서 되게 포근하고 따뜻해요. 네, 얘는 100g짜리 하나가 다 안 들어갔고요. 실이 조금 남았고 한 다리로 뜨실 수 있어요. 얘는 이렇게 짧게 떠봤고 요 색깔로도 떴는데 얘는 한 바퀴 돌려서 할 수 있도록 했는데 실이 좀 모자라 갖고요. 저는 검정색을 중간에 넣어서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목 부분이 앞으로 나와서 이것도 괜찮아요. 네, 이제 저는 실이 한 타리씩 있어서 떴는데 떠보니까 두 겹으로 뜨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얘가 두 겹으로 뜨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은. 이것도 가볍고 괜찮긴 한데 약간 착용감이 조금 두 겹으로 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리고 네, 제가 사용한 바늘은요, 4mm 바늘을 사용했습니다. 뜨는데 시간 얼마 많이 안 걸리거든요. 혹시 실을 가지고 계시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럼 저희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네, 코를 잡아 볼게요. 10코 잡을 거예요. 하나, 둘, 세 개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. 10개 잡으시고 사슬 하나 뜨고 여기다가 짧은뜨기 할 거거든요. 짧은뜨기로 몇 단을 뜰 겁니다. 저는 짧은뜨기를 19단을 떴어요. 첫 번째 단 짧은뜨기, 한 코에 한 개씩 떠주시면 되고요. 마지막 코에도 넣어서 짧은뜨기, 그리고 사슬 하나 뒤집어서 여기 걸려 있잖아요. 여기에다가 세 번째 단 뜨고 있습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를 19단 뜰 거거든요. 네, 19단을 떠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짧은뜨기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. 얘를 19단 떠서 반으로 접은 거예요. 네, 여기 중간 부분만 짧은뜨기로 하고 나머지는 한길긴뜨기로 할 겁니다. 네, 19단을 떠서 올게요. 짧은뜨기로 19단 떠서 오겠습니다. 네, 19단을 떠서 왔고요. 센티로 재보면 한 14cm 정도 됩니다. 요거를 반으로 접을 거예요. 여기서 끝났고 이렇게 접어서 첫 번째 코에다가 첫 번째 코 빼서 끝까지 빼주세요. 그리고 사슬 하나만 떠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, 그 다음에 세 번째 넣어서 세 번째 넣어서 빼뜨기, 네 번째, 네 번째 넣어서 빼뜨기, 다섯 번째 넣어서 빼뜨기. 네, 이렇게 끝까지 할 거예요. 10개를 다 이어주시고요. 마지막 코에도 넣어서 빼뜨기.
이렇게 연결이 됐고, 그 다음에 사슬 하나, 둘, 세 개 뒤집어서 저희가 지금 코가 10개잖아요. 배의 수로 만들어 줄 거예요. 20개로 걸고 같은 자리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나 더, 한 코에 두 개씩 떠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코에도 두 번째 코에 넣어서 위에가 이렇게 두 개로 보이잖아요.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하나, 두 개. 그 다음에 세 번째도 하나, 두 개. 네 번째에도 하나, 두 개. 다섯 번째, 하나, 일곱 번째, 일곱 번째도 두 개, 하나, 두 개. 코가 잘 안 보이는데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머리가 보이거든요. 이렇게 두 개가 거기다 넣으시면 돼요. 여덟 개, 여덟 번째도 하나, 두 개. 그리고 아홉 번째, 아홉 번째도 하나, 두 개. 그리고 열 번째, 열 번째도 넣어서 두 개를 만들어 주세요. 하나, 둘. 이렇게 하면 지금 20개의 한길긴뜨기가 나오거든요. 이제부터는 한길긴뜨기로 뜰 거예요. 사슬 3개 뜨고 한 코에 한 개씩 한길긴뜨기, 한 코에 한 개씩 한길긴뜨기를 저는 총 9단을 떴습니다.
여기 보시면 네모 만들어져 있고 그 밑으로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단. 네, 지금 한 단 떴잖아요. 두 단, 두 단째예요. 요거를 모양을 보시고요. 원하시는 길이만큼 뜨시면 되겠습니다. 네, 한 코에 한 개씩 한길긴뜨기로 계속 뜨시면 돼요. 여기는. 그래서 9단을 뜨고 실 끊어서 반대편에 다시 연결해 가지고 뜰 거예요. 특별한 모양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간단합니다. 네, 9단을 떠가지고 올게요. 한 코에 한 개씩 한길긴뜨기로 뜨시면 되겠습니다. 네, 9단을 떠서 올게요. 네, 9칸을 다 떠서 왔습니다. 얘는 한 13cm 정도, 13cm 정도 되네요. 원하시는 길이만큼 뜨시면 되고요. 저는 9칸을 떴어요. 그리고 사슬 하나 뜨고 실 끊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쪽은 다 떴고요. 네, 한쪽은 다 떴고 이제 여기에서 연결을 할 거예요. 저희가 지금 여기 19개 떴잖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번째. 여기 10번째 칸에다가 넣을 건데 끝에는 여기는 이렇게 넣어주세요. 넣어서 사슬 하나, 둘, 세 개. 여기도 늘려줘야 되잖아요. 세 개 뜨시고 여기가 10번째인데 이렇게 크게 풍덩 넣어주세요. 하나, 같은 자리에 두 개씩 떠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에다가도 두 번째도 하나, 두 개.
여기 세 번째도 하나, 두 개. 한 코에 두 개씩 떠주시면 돼요. 하나, 두 개. 지금 열 번째 코가 요거거든요. 요거 풍덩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다섯 번째도 하나, 두 개. 여섯 번째 하나, 두 개. 일곱 번째 하나, 두 개. 여덟 번째 하나, 두 개. 아홉 번째 하나, 두 개. 열 번째 하나, 두 개. 이렇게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20개의 코가 만들어졌어요. 여기서부터는 이제 한길긴뜨기로 본인의 목 사이즈에 맞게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저 검정색은 42cm 정도 떴던 것 같은데 목에 둘러보시고요. 목에 둘러지는 사이즈만큼 한길긴뜨기로 떠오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요. 계속 한 코에 한 개씩 한길긴뜨기로 쭉 떠서 올게요. 네, 한길긴뜨기로 원하시는 목 사이즈만큼 떠오셨으면요. 다시 주실 건데 저는 한 42cm 정도 떴습니다. 저희가 여기서 원래 10코였었는데 한 코에 두 개씩 떠서 20코로 늘렸잖아요. 요 무늬를 다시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러면 반으로 다시 줄여야 되겠죠? 사슬 처음에 두 개만 뜨시고 걸고 그 옆 코에다가 옆자리에 한길긴뜨기. 요게 한 코에 두 개가 걸려 있거든요. 그리고 그 옆자리에다가 한 번만 빼고 그 옆에다가 다시 넣어서 한 번 빼고 세 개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다시 한 번 빼고 걸고 그 옆에다가 한 번만 빼고 한꺼번에 코수를 반으로 줄여줄 거예요. 다시 한 번 빼고 옆에다가 다시 넣어서 한 번만 빼고 3개 걸려있을 때 한꺼번에 한 번 빼고 걸고 그 옆에 넣어서 한 번 빼고 3개 걸려있을 때 한꺼번에 한 번 빼고 또 한 번만 빼고 3개 걸려있을 때 한꺼번에 한 번, 다시 한 번, 3개 걸려있을 때 한꺼번에 한 번, 다시 한 번, 3개 걸려있을 때 한꺼번에 한 번, 다시 한 번, 3개 걸려있을 때 한꺼번에 2개 남았죠? 하나, 3개 걸려있을 때 한꺼번에. 그러면 코수가 지금 10개로 줄었거든요. 그 다음에 짧은뜨기로 해줘야 돼요. 사슬 한번 돌려서 짧은뜨기 하나, 2개, 3개, 4개, 5개, 6개, 7개, 8개, 9개, 10개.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턴해서 짧은뜨기로 계속 떠 가시면 됩니다. 하나, 2개, 3개, 5개, 6개, 7개, 8개, 9개, 10개. 네, 저희가 지금 여기에서 짧은뜨기를 총 19단을 떴거든요. 19단 해서 접었잖아요. 이쪽 면에서는, 반대편에서는 이렇게 두 겹이 아니라 한 겹으로만 나타나잖아요. 10단을 뜨시면 되겠습니다. 네, 10단을 뜨시면 돼요. 지금 두 단을 떴고요. 세 번째 돌려서 네, 세 번째 단도 마찬가지로. 네, 이렇게 해서 10단을 떠서 올게요. 네, 10단을 떠서 왔고요. 그 다음엔 다시 늘려서 요 밑에 있는 거, 요 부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다시 늘려야 되겠죠. 하나, 둘, 세 개, 사슬 세 개 뜨시고 뒤집어서 같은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그 옆에다가도 하나, 두 개, 그 옆에도 두 개, 한 코에 두 개씩 떠주시면 됩니다. 저희 처음에 할 때도 이런 거 나왔었잖아요. 같은 코에다가 두 개씩. 하나, 두 개, 마지막 코에도 하나, 두 개, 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하시고 그 다음 턴에서 같은 자리에 한 코에 한 개씩 떠주시면 됩니다. 코에 한 개씩 저희가 처음에 떴던 단수만큼 떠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해서 저희 요만큼 같은 단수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늘려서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, 아홉 단 떴거든요. 네, 똑같이 떠주시고 끝에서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해서요. 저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 거고요. 네, 간단하게 손쉽게 뜰 수 있는 네트 목도리를 한번 떠봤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네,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네, 감사합니다.